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나지 뭐. 사람이 가장 흔하게 착각하는 게 자기 자신에 대한 착각이 가장 크다고, 흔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예전에 그 오 분 과학인가 거기서 실험을 했는데 어떤 실험이냐면 우리는 이렇게 팔을 오른팔을 올리고 왼팔을 올리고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이런 걸 다 내 자의에 의해서, 그러니까 내 마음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말하고 행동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거기서 실험을 해봤는데 내가 이렇게 오른팔을 올리면서 나는 내가 내 자의에 의해서 내 의지에 의해서 오른팔을 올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근데 그걸 갖다 과학적으로 뇌에 뭘 이렇게 심어가지고 그걸 갖다 추적, 추적을 해봤는데 이미 내가 팔을 올리기 영 점 사오 초 전에, 영 점 사오 초인가 영 점 사삼 초 전에 뇌에서 명령을 내린다고 하더라고. 오른팔을 올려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깨닫기 전에 뇌에서 이미 명령이 내려지는 거야. 그러면 영 점 사삼 초 이후에 오른팔을 올리면서 내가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오른팔을 올리고 싶어서 내가 올렸다. 사실은 내가 아니라 어디선가 올리라는 그 조종을 받고 내가 올린 건데. 무섭지? 어, 그렇다는 거야. 그럼 생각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가? 생각은 우리가, 어, 우리는 우리가 마, 만들어낸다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잖아. 근데, 어, 자세히 보면은 그런 것도 아니야. 왜냐하면 문득 생각이 떠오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막 만드는 게 아니라 문득 생각이 나에게 떠오른다고. 그러면 그 생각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그것은 과연 나의 생각일까? 아니면 어디로부터 온 것을 내가 그냥 리시브, 받아서 하는 걸까? 뭐 이런 생각. 그런데 우리가 머리로 하는 게 생각뿐만 아니라 상상도 머리로 하는 거잖아. 근데 예전에 어, 어떤 깨달음이 있었냐면 상상도 머리로 하고 이제 생각도 이제 머리로 하는 건데 상상이라는 건 뭘까를 생각을 해봤어. 근데 그 어떤 그 뭐 자기개발 뭐 이런 거로 유명한 사람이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상상은 미래에, 미래의 너의 모습이 잠시 이렇게 투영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나는 그 사람의 말을 믿지 않았거든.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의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도 아니고 그걸 그냥 이렇게 그것도 한 몇 년 전에 그걸 봤을 때 그냥 지나 무시하고 그냥 지나갔는데 요즘 생각해 보면 아 그게 맞는 것도 같은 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나는 그 사람의 일생이 우리는 어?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고 이제 그 삶을 사는 나의 입장에서는 어? 뭐 한 중간 정도 살고 뭐 이런 식으로 끝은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책으로 치면 독자의 입장인가 독자의 입장. 그러니까 맨 처음서부터 한 반 정도 읽은 거지. 끝은 어떻게 끝날지 아무도 몰라. 그런데 그거는 우리 독자의 입장이고 책은 이미 출판되어져서 나와, 나온 거란 말이지. 즉 처음과 동시에 끝은 이미 있어. 그 책, 그 책 속에는. 단지 그 책을 읽는 독자가 중간 정도밖에 못 읽은 거지. 아니면 못 살아낸 거지. 이미 처음과 끝은 다 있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돼. 그러니까 어느 순간 그것을 이렇게 깨닫게 돼. 그런 거 아닐까? 뭐 이런 식으로 깨닫게 되면서 그 이후부터 그 상상이라는 건 우리의 미래를 투영한 것, 투영하는 것이다. 잠시 잠깐. 이렇게 우리의 미래가 이미 우리의 미래가 이미 정해진, 정해진 미래가 잠깐 잠깐씩 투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허구, 허구 많은 상상 중에 왜 그런 상상을 하냐고. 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일인데, 일이 있는데, 어, 나에게 그런 상상이 들어오냐고. 그것은 나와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 그렇게 투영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상상이라고 부르는데, 그 상상이라고 부르는 그것이 정말 나의 뭐 미래를 어, 잠깐 잠깐씩 이렇게 보여준다면, 그것이 만약에 안 좋은, 안 좋은 영상이다. 안 좋은, 투영되는 게 좀 안 좋은 느낌의 그런 거다. 그러면 그건 바꾸면 돼. 그러면 우리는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안 되려고 노력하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만약에 그게 허무맹랑하지만 기분 좋은 상상이다 하면 그쪽으로 열심히 어, 나아가면 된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이게 나라는 책이 딱 한 권만 있는 게 아니거든. 딱 한 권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권의 책이 있는 거야. 끝이 다 약간 약간씩 다 다른 여러 권의 책이 있는데 그 책 중에 나는 어떤 책인지는 죽기 전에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지. 그렇지만 이미 나는 이미 출판되어진 책이고 나는 반 정도를 지금 읽고 있는 독자일지도 모른다. 아니면 살아내고 있는 그런 독자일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약에 그런 생각으로 이 상상이라는 걸 바라봤을 때 예전에 몇 년 전에 그 내가 들었던 그 자기개발하는 뭐 그 사람이 말한 상상은 그냥 나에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의 미래의 일이 그냥 언뜻 언뜻 투영되는 거지. 왜? 걔는 이미 나의 미래를 알고 있으니까. 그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